싫어요?
죄송합니다. 부유한 방.
아, 집에 가고 싶다.
부유방. 안녕하세요. 유리유리 왕유리.
헬라쌤입니다. 어, 부유방이라고 하죠.
네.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갖고 있는 고민인데 살이 쪘을 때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어, 저 진짜 너무 심해요.
어, 이제 마른 친구들도 이게 막 겨살이라고 하는 사람도 겨드랑이 살도 있고 막 그러는데 가슴이 있잖아요.
네.
아이를 나중에 낳아서 이제 젖을 먹일 때 그 유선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탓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게 사실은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이걸 없애는 운동이라는 건 없어. 정말 완벽하게 없애려면 사실은 병원 가서 제거를 해야 돼요. 제가 듣기로는 남자분들도 여기가 부유방이 발달할 수 있대.
어? 진짜? 나 여유증 있으신 분들, 어.
예. 여유증! 어. 비슷한 거예요. 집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에 뭐가 지나가요? 보자.
대흉근이요.
그렇죠. 아, 훌륭해. 이거 먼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알고 있네. 어, 주변에 있는 가슴 근육이나 혹시 아니면 여기 삼각근 어깨 근육 있잖아요. 이쪽 근육을 활용하는 운동들을 해서 일단 중요한 게 뭐냐? 스트레칭.
아.
어. 자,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뭐냐?
네.
푸시업입니다.
아!
가슴 대흉근을 사용해서 하는 운동인데 여자분들은 사실 맨몸으로 푸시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나도 못해요.
그쵸. 그래서 무릎을 대고 할 거예요.
네.
유리 씨도 무릎을 대고 무릎을 대고 해봐, 해봐.
아, 무릎을 대고 해도 안 되던데.
되는데? 올라오셔야 되는데.
아니, 되긴 되는데 거의 한, 한 개 이상 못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되면 벽에 대고 해야 되는데 가슴을 자극을 하려면 원래는 손을 좀 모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할 건데 쭉 밀어주면서 가슴이 자극되는 거지.
아. 네.
절대 안 되겠다. 자, 유리는 벽에다 대고 하세요. 손을 더 모아봐. 삼각형으로.
삼각형으로 모아서.
그렇지. 모아서 여기 근육을 자극한다는 느낌으로 쭉 들어갔다가 그렇지. Up! 좋아요. 어, 좋지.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
네, 오, 금방
그러고 두 번째 동작은 뭐냐? 폼 롤러 들어볼까요? 무릎 꿇고 할게요. 세워서 숄더 프레스의 응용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를 머리 위로 올렸다가 뒤로 갔다가 up, 앞으로, up, 뒤로.
네.
그럼 여기가 자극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십 번, 푸시업도 이십 번 하고 얘네는 왕복 한 번 쳐서 이십 번. 그러니까 폼 롤러를 사용을 할 거지만 숄더 들었다고 하는 것도 내렸다 하는 것도 수건 사용하셔도 돼요. 저희는 그냥 이게 있어서 한 건데 수건을 사용하면 또 같은 방식으로 끝에 양 끝에를 잡고 뒤로 왔다가 앞으로 왔다 뒤로 왔다 앞으로 왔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거를 그대로 굴, 굴려서 겨드랑이를 좀 늘려주는 거야. 아, 아프다.
이거 약간 고양이 자세네.
어, 비슷한 거예요. 여기를 겨드랑이를 아래로 쭉, 가슴 아래로 쭉 눌러주면 겨드랑이 있는 쪽이 스트레칭이 되죠.
아니, 폼 롤러가 있으니까 더 각도가 꺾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때 쭉 당겨서 한쪽으로 팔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위로 돌아왔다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반복을 해서 하나를 하는 거예요. 근데 부유방이라는 건 겨드랑이 자체가 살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쭉 늘려줘서 스트레칭으로 해서 최대한의 효과를 보는 게 가장 현명하거든요. 네. 자, 그 다음 동작은 누워서 할 건데 어깨 밑에 견갑골 있잖아요.
네.
거기다 놓고 최대한 머리를 깍지 낀 상태에서 뒤로 쭉 뻗어주는 거예요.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것 같은 느낌으로.
어.
팔꿈치 최대한 보다, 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아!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것처럼. 여기가 늘어나잖아요.
안 돼!
쭉.
아!
네, 이렇게. 이거를 삼십 초 동안 유지. 또 올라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돌아가서 쭉. 겨드랑이를 진짜 말 그대로 밀어주는 거야. 폼롤러로.
음.
이것도 진짜 좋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
어, 네.
왔다 갔다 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너 등에 자국 났어.
여기다가 눌러주는.
폼롤러. 와, 맞아. 그렇게. 아, 아프지? 아프다. 어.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사지까지. 셀프 마사지까지 하면은 부유방 없애는데 진짜 도움이 돼요. 이거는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어, 매일 해도 괜찮은 거고, 사실은 이걸 몇 세트 반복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음.
조금 오랫동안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요거 스트레칭 저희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거랑 뭐 종아리랑 이렇게 섞어서 자기 전에 티비 보면서 해주시고 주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매일 해주세요.
음.
부유방 때문에 사실 나시 입고 싶어도 못, 못 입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올 여름은 꼭 저희랑 함께 꾸준히 요 스트레칭해서 한번 민소매에 도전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어, 식단 정보도 있고요. 스트레칭 정보도 있고 운동도 있습니다. 심지어 유산소도 있어요. 네.
다 했습니다.
네, 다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저희랑 함께 운동해서 건강하고 섹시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의 영상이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